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응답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이 장입니다. 사사기서 이 장, 사사기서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사사기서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어찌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아멘. 네, 어, 오늘 사사기서 말씀은 사사기서 일 장의 말씀에 이어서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서 책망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이 천사가요, 길갈에서 나타나죠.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요. 이 보김은 우는 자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천사가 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냐? 어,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 어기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너희들과의 언약을 나는 어기지 않았다. 근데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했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고 책망을 하는 말씀이 나와요. 그전에는 여호수아와 모세, 그전에는 이제 모세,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는 여호와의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가 없다는 뜻이죠. 지도자가 없는 시대가 된 거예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사사기서 일 장에서 본 것처럼 어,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 내용들이 나오죠. 어, 이들은 이 말을 듣고요, 웁니다. 그 운다는 것은 이제 회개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소리를 높여 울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보김이라 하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들이 분명히 회개를 한 거는 맞는데 왜 사사시대가 왔을까요? 이들의 회개가요, 일시적인 회개, 말로만 하는 회개, 우는 것으로 그친 회개로 끝났기 때문이거든요. 진정한 회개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 진정한 회개는 뭘까요? 그들의 삶이 바뀌는 회개가 돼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우상숭배를 계속하고 있으면 그게 진짜 그걸 회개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 하나님을 이 저기 기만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사시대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오늘 말씀처럼 옆구리에 가시를 만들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들이 좋아서, 이들이 원해서 했어요. 그러면 그들한테 좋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좋아서 한 일이 나한테 올무가 되고, 내가 좋아서 우상숭배한 일이 나한테 옆구리에 찌르는 가시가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게 여러분 뭐 이렇게 옷을 입었는데 뭔가 까, 조그만 가시가 있어가지고 계속 찌른다고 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불편해요. 까실까실하고 막 계속 찌르고 막 너무 불편하잖아요. 옆구리에 찌르는 가시. 그리고 올무가 된다 그랬어요. 우상 숭배할 때는 자기 나름대로 막 다른 신을 찾으니까 좋은 것 같지만 결국 뭐다? 자신을 죽이는 일이라는 거죠. 여호와의 사자가 우는 자들에게 책망을 했지만 그게 바로요, 마지막 경고인 거예요. 너희들 마지노선이다. 여기서 더 하면 이제 내가 약속한 대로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내가 그렇게 숱하게 선포하고 너희들이 비석을 만들지 아니하였냐. 그 말씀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악은요, 스스로를 멸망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들을 멸망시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탓하고 뭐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아니에요. 내가 내 죄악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옆구리의 가시입니다. 올무는 뭡니까? 그 범죄를 할 때는요, 가장 우둔해지는 거예요. 그 범죄를 저지르고 난 후에 다가올 재앙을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게 좋다고 스스로 죽음으로 걸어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우둔합니까? 잠언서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굉장히 우둔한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뭘까요? 사 절에 보니까 이들이 소리 높여 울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고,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또 제사도 드렸어요. 그러나 그들의 우상숭배는 없어지지 않았어요. 진정한 회개는 나의 삶을 바꾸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는 참 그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정말. 어려울 땐 진짜 하나님을 막 찾아요. 어려울 때는 막 평소에 보이지 않던 얼굴들이 교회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새벽에 얼굴들이 보여요. 그러면요, 이제 쓱 접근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봐요. 무슨 일 때문에 왔냐, 무슨 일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무슨 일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또 말씀을 잘 듣겠다는. 아, 이게 물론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을 아예 안 찾는 것보단 낫겠죠. 그러나 어려움 당할 때만 하나님을 찾아요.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왜? 그럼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겠어요? 아, 너는 어려움을 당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구나. 그러면 너는 어려움이 계속 와야 되겠구나. 그죠? 그래야지 그 사람이 한테 복이에요. 그게. 진짜 진정한 회개는요, 삶을 바꾸는 거예요. 자신의 죄는 바꾸려고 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어, 자신의 죄를 정말 뉘우치고 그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고요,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입으로만 회개하고 다시 또다시 죄악을 짓는 그 모습으로 돌아가는 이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모습이 바로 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바꾸십시오. 여러분의 죄악의 틀에서 나오세요. 삶의 틀에서 그 죄악의 틀을 깨버리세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세요. 살려달라고. 이 죄악의 틀을 깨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진정한 회개를 하십시오. 스스로를 거짓말하고 스스로를 속이지 마시고, 자신이 틀렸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이대로가 좋다면서 그냥 그대로 하고 있는 죄악의 모습을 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진정한 회개의 축복, 은혜의 축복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 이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우리가 어, 출애굽기에서부터 우리가 쭉 살펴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시작이 된 시초니까 모세와 광야 사십 년을 우리가 돌아보면요, 계속해서 뭘 말씀하고 계시냐. 언약을 강조하십니다. 언약을. 끊임없이 언약을 강조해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해요. 끊임없이 언약을 지키라고 그렇게 숱하게 반복적으로 아주 그냥 세뇌가 될 정도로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무 반복하는 거 아니야? 라고 느낄 정도로. 그리고 또 뭘 강조하시냐. 제사와 절기를 강조하세요. 제사. 오 대 제사 아시죠? 칠 대 절기 또는 삼 대 절기 아시죠? 이 절기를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왜 말씀하시냐? 이것을 통해서 너희들의 삶이 언약화되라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체질화되라고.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앙의 체질을 이 벗겨버리지 않습니까? 사십 년 동안에. 그래서 새로운 new generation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은 또 뭘 강조하실까요? 똑같아요. 언약을 다시 또다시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아니다, 내가 한 것이다. 이게 여호수아의 이 정복, 가나안 정복의 메시지예요. 너희들이 아니다, 내가 정복한 것이다. 좌우로 치우치지 마라. 흔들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언약만 붙잡고 정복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라. 이게 바로 여호수아의 이 메시지거든요. 결론적인 메시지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합니다. 너희들이 아니고 내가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기념비를 세워요. 은근히 굉장히 많이 세웁니다. 요단강 중앙에다가 돌을 세워라. 그리고 그 요단강에서 돌을 가지고 나와라. 한 지파에 하나씩. 그래서 가지고 나와서 길갈에다가 세워라. 그래가지고 거기다 또 율법도 기록하지 않습니까? 회치를 해가지고. 그리고 또 어디에요? 에발산에다가 세겜이죠. 에발산에다 앞에다 또 세워라. 그리고 어, 이 므낫세 지파 갓지파가 아, 갓, 이 갓지파가 요단 강가에다가 또 큰 제단을 세워요. 후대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다 불러다 놓고 마지막 설교를 하죠. 그러면서 세겜이죠, 거기가. 세겜이 사실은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있거든요. 그 세겜에서 또 설교하면서 또 비석을 세우고 또 언약을 세워요. 총 다섯 번을 세웁니다. 다섯 번.
끊임없이 뭘 강조하냐? 다음 세대에 이 언약, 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전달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왜? 이제 사사시대가 됐잖아요. 사사시대가 됐는데 칠 절에 보면 여호수아의 세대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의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런 기적들을 본 사람들이 여호와를 잘 섬겼어요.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다 죽었다는 얘기죠. 그 후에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이렇게 나와요. 이게 굉장히 큰 실수고 큰 잘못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크신 언약의 그 능력과 은혜를 전달 못했다는 것이에요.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 땅은 정복했지만요, 다음 세대의 가나안 땅은, 땅은 정복을 못했다는 것이거든요. 다음 세대의 다음 시간대에 가나안 땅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은 정복 못한 거예요. 후대에 대한 언약을 전달하는 것을 실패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자녀들과 후대들에게 복음을 전달하는 것은 아무리 많이 하고 아무리 반복해도요, 지나치지 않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뭐 공부를 어렸을 때부터 막 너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그러면요, 나중에 이제 진짜 공부해야 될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지겨워가지고 공부를 안 한대요. 네, 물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언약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언약을 때리면서 가르치는 건 아니겠죠. 네, 어, 어렸을 때는 어, 좀 맹목적으로 가르치는 것도 있어야 돼요. 그러나 이제 인격체로 성숙이 되면서 사춘기가 접어들고 이제 중고등학교 청소년기 때 되면요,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삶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가르쳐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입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삶으로 기성세대가 하나님을 정말 믿는 믿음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후대들에게. 그래야지 이들이요, 정말 하나님을 찾아요. 입으로만 뻥끗하는 하나님은 안 찾아요. 다음 세대는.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다음 후대들에게 이 복음이, 언약이 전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 이제 이 우리 대신 이 교단에서 어린이 또 수, 여름 성경학교와 또 청소년 수련회를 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을 전달하는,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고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우리가 깨닫고 응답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우리가 보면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버리는, 정말 끔찍한 말이죠. 그런 내용이 나와요. 십일 절에 보면은 아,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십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서 이 죄를 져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목전에서, 그러니까 목전이 뭡니까? 눈앞에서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알과 아스다롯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범죄를 저지릅니다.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바알과 아스다롯은요, 가나안 족속이 있는 뭐 저기 신인데, 어, 이 어머니의 신이에요. 그리고 사랑과 다산을 뭐 상징하는 이런 신입니다. 이런 바알의 신들, 바알은 뭐예요? 젊은 폭풍의 신이에요. 이런 것들의 영향이 고대의 우상의 신들이요, 많은 영향을 주면서 어, 이스라엘 민족을 계속해서 혼미하게 이 만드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력하는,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셨어요. 하나님이 넘겨주셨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아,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셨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십사 절에, 십오 절에는 재앙이 그들을 따라다니게 된다. 그들이 어디를 가든 복이 아니라 이제 재앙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타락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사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심에도 불구하고 다시 타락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사들을 세우셨죠. 사사들을 세우셨으나 순종하지 아니했어요. 십팔 절에 보니까 순종하지 아니해서 고통을 당하니까요. 슬피 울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잖아요. 사사를 세우셨으나 순종하지 아니해요. 그래가지고 고통을 주니까, 재앙이 오니까 슬피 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여호와께서 뜻을, 뜻을 돌이키사 돌이키셨음이시거늘 이렇게 나오거든요. 슬피 부르짖음으로 지즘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이렇게 나오거든요.
뜻을 돌이키셔요. 뜻을 돌이켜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십구 절에 보니까 또다시 타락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생각해내신 방법이 뭐냐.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기로 하신 겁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반복되는 범죄가 나와요. 순종하니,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그러면서 나도 이십일 절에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제는 쫓아내주지 않겠다. 너희들을. 쫓아내주지 않겠다. 왜? 계속해서 범, 반복해서 범죄를 저지르니까. 하나님을 이용하듯이. 그래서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다고 이십삼 절에 기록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의 속성을 미리 아시고 죄 짓는 이 이스라엘에 아유 이건 너희들 또 죄 짓는구나 라는 걸 하나님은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시험하려 함이라. 영어 성경에 보면 테스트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는 때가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정말 너희들이 믿음을 가졌느냐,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냐, 정말로 하나님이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할 것이냐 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테스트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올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말씀을 지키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말씀을 붙잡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돼요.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그러면요, 하나님이 내 길을 평탄하게 할 것이라, 평안하게 할 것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사기서 이 장을 통해서 결론을 내야 될 게 뭐냐? 어떠한 문제가 와도 어려움이 와도 나에게 평안이 올지라도 나에게 어려움이 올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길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을 따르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승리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이스라엘 민족이 타락했다가 슬피 울다가 다시 또 하나님이 구해주시니까 또 다시 타락하는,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 같은 이 더러운 행위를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끝까지 따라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